여러분, 솜입니다. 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스노우를 해볼 거예요. 제 얼굴 공개도 하고요. 네, 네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목소리 이상해졌어. 갑자기. 응. 뭐야. 아, 내가 카메라. 짜잔! 제가 얼굴 공개를 했어요, 드디어. 그럼 스노우를 뭘 해볼까요? 어, 이거 뭐야? 이거구나. 아, 귀여워. 지금 제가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위주로 제가 지금 하고 있어요. 후면 카메라로 해볼게요. 후면 카메라. 어, 뭐야. 왜 반짝반짝합니다, 아직? 저는 그랬는데. 네, 다시 이걸로 바꾸고. 이건 아무것도 아니네. 오, 얘는 이상한데 되게? 희한해. 어머나? 뭐야, 왜 끌려? 어. 오, 못생겼어. 으, 이상해. 뭐야? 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제가 스노우를 해봤는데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, 안녕. 냥.